이천이십사 년 삼성 라이온즈가 정규 시즌 이 위를 기록하고 한국 시리즈 케이에스에 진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내야수 류지혁 삼십, 이 첫 번째 프리에이전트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다. 화려한 성과는 아니지만 프로 데뷔 이후 유틸리티 내야수로서 가치를 인정받아온 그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큰 관심을 모은다. 류지혁은 이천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사 라운드 삼십육 순위로 두산 베어스에 입단하여 프로 경력을 시작했다. 이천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일 군 무대에 등장하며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했다. 두산의 내야진이 매우 탄탄했지만 류지혁은 그만큼 뛰어난 기량을 갖추고 있었다. 이천십칠 년 그는 유격수, 삼루수, 일루수를 번갈아 맡으며 백 경기 이상 출전했고 다음 해에는 유격수로 삼백삼십육 이닝, 이루수로 백십팔 이닝, 삼루수로 백이십구 점 이 이닝, 일루수로 삼십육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내야의 모든 포지션을 경험했다. 기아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로 두 차례의 트레이드를 거친 류지혁은 팀에서 요구하는 포지션에서 꾸준히 활약했다. 비록 부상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까지 세 시즌 연속 백 경기 이상 출전하며 뛰어난 공수 성과를 기록했다. 그의 프로 통산 성적은 구백오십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육구, 십칠 홈런, 이백육십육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육팔삼이다. 올해에는 주로 이 루수로 출전했지만 팀 상황에 맞춰 삼 루수와 일 루수로도 뛰었다. 그의 또 다른 강점은 동료들과의 원활한 호흡이다. 팀 내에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구자욱 주장과 함께 부주장 역할을 맡았다. 구자욱이 부상으로 자리를 비운 상황에서도 팀 리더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했다. 시즌 중 구자욱은 류지혁의 리더십을 칭찬하기도 했다. 최근 몇 년간 케이비오리그의 모든 팀들이 depth를 중요시하고 있다. 백사십사 경기를 소화하는 긴 정규 시즌을 마치기 위해서는 주전들만으로는 부족하다. 이로 인해 류지혁처럼 여러 포지션을 맡을 수 있는 유틸리티 야수들의 가치는 더욱 커지고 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류지혁이 어떤 조건으로 계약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내야 슈퍼 유틸리티지만 잦은 부상이 문제 팔방미인 류지혁, 이천이십오 년에도 사자 군단에 남을까? 삼성 라이온즈의 내야 유틸리티 선수 류지혁, 삼십, 이 에프에이 신청을 하기로 결정했다.
한국야구위원회 kbo는 오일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자격 선수로 발표된 서른 명 중 스무 명의 승인된 선수를 공개했다. 그 명단에 류지혁도 포함되었으며 그는 팀 동료인 김헌곤과 함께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다. 삼성 선수 중에서 에프에이 신청을 한 선수는 류지혁과 김헌곤 두 명이다. 류지혁은 이번이 첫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것이다. 이천십이 년 사 라운드 삼십육 순위로 두산 베어스에 입단한 류지혁은 두산에서 유틸리티 내야수로 활동하며 일 루, 이 루, 삼 루, 유격수까지 모든 내야 포지션을 소화했다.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구 년에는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경험하기도 했다. 이천이십 년 유월 기아 타이거즈와 두산 베어스 간의 일, 일 트레이드를 통해 기아에 합류한 그는 삼 루수와 일 루수를 번갈아 맡으며 주전 내야수로 활약했다. 그 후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삼성으로 트레이드되어 시즌을 마쳤다. 류지혁은 지난해 기아와 삼성에서 각각 타율 영 점 이육팔, 이 홈런, 사십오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육오공을 기록했다. 이천이십사 시즌은 류지혁에게 중요한 한 해였다. 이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 자격을 얻을 예정이었기에 좋은 성적을 낸다면 가치 있는 에프에이가 될 가능성이 컸다. 모든 내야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 매력적인 자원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류지혁의 이천이십사 시즌 성적은 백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오팔, 삼 홈런, 삼십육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육육육으로 실망스러웠다. 타율은 전년보다 떨어졌고 득점권에서의 타율은 영 점 이칠육에 그쳐 아쉬웠다. 가장 큰 문제는 부상이었다. 류지혁은 삼월 엘지와의 경기에서 어깨 부상을 당해 사 주간 결장했으며 사월에 복구했지만 유월에는 옆구리 부상으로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됐다. 팔월에도 옆구리 통증으로 다시 일 군에서 제외되는 등 부상이 계속해서 그를 괴롭혔다. 하지만 기아 타이거즈와의 한국 시리즈에서 다섯 경기 동안 타율 영 점 사공공, 십오 타수 육 안타를 기록하며 마지막에 자존심을 지켰다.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후 류지혁은 고민 끝에 시장에서 평가를 받아보기로 결심했다. 비록 이천이십사 시즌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지만 삼성에 필요한 선수라는 점은 분명하다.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고 현재 삼성에는 적합한 이루수 자원이 부족하다. 전병우는 류지혁보다 타격이 약하고 젊은 내야수들 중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자원도 아직 없다. 외부 에프에이 영입은 큰 비용이 들기 때문에 류지혁의 거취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최정, 류지혁, 엄상백 등 에프에이 승인 명단 스무 명 발표 육 일부터 협상 가능. 한국야구위원회 케이비오는 오 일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 자유계약 선수 자격 선수로 공시된 서른 명 중 승인된 스무 명의 명단을 공개했다. 케이비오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 승인 선수는 임기영, 장현식, 서건창, 모두 기아, 류지혁, 김헌곤, 모두 삼성, 최원태, 엘지, 김강률, 허경민, 모두 두산, 엄상백, 우규민, 심우준, 모두 케이티, 노경은, 최정, 모두 에스에스지, 구승민, 김원중, 모두 롯데, 하주석, 한화, 이용찬, 임정호, 김성욱, 모두 엔씨, 그리고 문성현, 키움 등 총 스무 명이 포함됐다. 김재호, 두산, 박경수, 오재일, 모두 케이티, 서진용, 에스에스지, 진해수, 롯데, 이재원, 김강민, 모두 한화, 심창민, 엔씨, 최주환, 이용규, 모두 키움 등 열 명은 에프에이 신청을 하지 않았다. 이번에 공시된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승인 선수들은 육 일부터 해외 구단을 포함한 모든 구단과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 또한 스무 명이 에프에이 승인 선수로 공시됨에 따라 각 구단은 kbo 규약 제백칠십삼 조 에프에이 획득의 제한에 따라 타 구단 소속 에프에이 승인 선수 중 최대 두 명과 계약할 수 있다. 한편 전날 에스에스지 구단은 최정 선수 측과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나눴다. 선수 측은 에프에이 계약 방식을 원함으로 시장이 열리는 육 일 계약 후 발표할 예정이다 라고 밝혀 최정은 에프에이 신분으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계약할 것으로 예상된다.